예수님이 여인들을 치유하고 나서 네가 따라 오늘 네가 구원을 받았느니라고 하잖아요. 치유가 구원이라니까. 구원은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것도 구원, 병든 자가 낫는 것도 구원, 지옥 갈 자가 천국 가는 것도 구원. 소졸하게 해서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회복되는 거야. 이걸 교회가, 이 교회가 이 사역을 할 때, 그래서 이 우리 교회의 사역이 가장 지금 영의 사람의 사역이 가장 잘 나타난 게 이사야 육십일 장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십구 절이에요. 주의 영광의 영이 내게 임했으니 내게 기름 부사 나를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합니다. 나를 보내사 상한 자를 고치고. 구원 사역이 뭐야? 상한 자. 어떻게 된 상한, 상한 자? 마음, 생각, 병, 몸 다 상한 걸. 상한 거를 고치야 하는 거야. 상한 거를 고치고. 포로된 자. 두려움의 포로가 됐어요. 낙심의 포로가 됐어요. 모든 세상에 이런 저기를 포로된 자를 자유케. 갇힌 자를 놓이게. 눈먼, 누가복음에는 눈먼 자를 눈을 뜨게. 교회가 할 사역은 이거요. 이게 구원 사역이요. 근데 이게 신학적 교리적으로만 되는 거야. 여러분이 한번 보셔봐요. 여러분이 지금 같이 은혜를 나눔에 여기서 하루가 다르게 사람이 여러분이 지금 주님을 만나가는 걸. 만약에 주님이 역사를 안 하면 제가 가짜인 거고, 만약에 주님이 온전히 역사하면 여러분들은 마인드를 바꿔야 돼요. 생명 없는 종교 안에 갇혔던 거예요. 말이 맞더라네. 자, 우리는 주님 영이 임하게 되면 에베소 육 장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이십이 절 뭐랍니까? 주의 영이 임하면 그 영이 나에게 지혜와 계시를 주시고 너의 마음의 눈을 열어. 옆 사람 한번 봐봐. 마음의 눈이 어디 있나 한번 찾아봐봐. 마음의 눈이 있대야. 여러분, 영의 세계는요, 고린도서 십이 장에 지체로다니 어떤 이는 손으로, 어떤 이는 눈으로, 어떤 이는 코로. 이게 뭐냐면 이 우리 이 육이 우리는 오감을 통해서 이 세상을 알아요. 삼 차, 삼 차원의 세계를. 근데 영이 뚫어지고 영적 권능을 덧입힘 받으면 영적 오감이 열려요. 그래서 주님이 그, 그 영적 오감에 영적 권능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내 손인데도 영적인 손으로 주님이 쓰게 되면 이 손이 막 이렇게 치게 돼요. 이게 뭐죠? 기도, 여러분이 기도가 조금 더 많이